네, 이번 시간에는 유례없는 대지진의 발생과 조선인 학살이라는 테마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관동대지진의 규모와 피해를 먼저 말씀드리면요. 1923년 9월 1일 오전 11시 58분, 그러니까 막 점심 식사 준비가 한창이던 시간이어서 불이 더 많이 났다고 하는데요. 그때 규모 7.9의 거대 지진이 발생을 합니다. 그럼으로써 사상자, 행방불명자를 포함하여 10만 5천여 명이 발생을 했고요. 그리고 40시간, 40시간 이상 지속된 화재 때문에 동경의 중심부 건물의 약 43%가 불타 없어지기도 했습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사진을 보면은 이 동경의 정말 중심부의 사진인데 거의 대부분의 건물들이 불타서 없어진 모습을 살펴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런 피해 상황은 정말 다양한 에피소드가 있는데요. 그 중에 육군 피복창, 그러니까 육군의 군복을 만들던 공장이 크게 있다가 다른 곳으로 이사를 가면서 큰 부지가 공터로 비어 있었던 곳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불이 나고 막 이러니까 사람들이 일단 넓은 부지를 찾아서 그 공장 터로 모여들었고요. 그랬는데 바깥에서 바람을 타고 날아들어온 굉장히 작은 불씨 하나가 여기에 옮겨 붙으면서 그 수만 명의 피난민들이 모여있던 곳에서 화재 때문에 3만 7천여 명이 사망했고요. 부상자와 행방불명자까지 포함하면 4만여 명이 넘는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어마어마한 재난이었던 거죠. 그건 맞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좀 어떻게 생각하면은 보기 좀 불쾌한 사진, 보기 좀 무서운 사진일 수도 있습니다만 제가 지금 말씀드린 바로 그 자리에서 화재로 인해서 돌아가신 분들의 뼈 조각이죠. 유골들을 모아서 이렇게 안치해 놓은 사진을 보시면 그 규모가 어느 정도인지 숫자로 들으시는 것보다 조금 더 와닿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 아픈 끔찍한 그런 재난, 재앙을 그래도 기리고자 그 군복 제조 공장 터가 지금은 공원으로도 조성이 되어 있고요. 그 안에 지진 희생자들을 기리는 위령당, 그리고 또 한편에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제국 일본은 열심히 노력하여 지금과 같은 화려한 동경을 다시 재건했다라는 것을 자랑하기 위한 부흥기념관 두 개가 들어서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9월 1일 지진 발생 당일부터 조선인들에 대한 악성 유언비어가 생성이 됩니다. 근데 솔직히 말해서 이 유언비어를 언제, 어디서, 누가, 왜 최초로 만들었는지는 아직은 알 수가 없습니다. 많은 연구자들, 선배 연구자님들께서 연구를 하셨지만 그걸 밝혀내는 건 쉽지 않을 것 같아요. 그리고 지난 시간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미 그 이전에 있어 왔던 게 거대 지진과 아까 말씀드린 것 같은 정말 끔찍한 피해를 눈앞에 목격했을 때 그게 급속도로 번졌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래서 최초 만든 자는 확인을 할 수가 없지만 이게 왜 그런 대규모 학살로 이어질 수밖에 없었는지는 알 수 있습니다. 일단 내용을 보시면 지난 시간에도 잠시 소개를 했지만 우물에 독을 탔다, 금품을 훔친다, 강간한다, 습격한다, 방화 약탈, 강도 상해, 폭탄물 운반 및 투여 등등등입니다. 그런데 지금으로 치면 진보적 지식인의 대표적인 인물로 요시노 사쿠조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 사람이 그 지진이 있었던 해 11월에 중앙공론이라는 잡지에 이런 글을 썼는데요. 일부입니다. 책임 있는 땡땡이, 아마도 관청일 것 같습니다. 이런 유언비어를 전파하고 또 믿도록 하는데 애썼다는 사실은 의심의 여지가 없는 듯하다. 어쨌든 간에 민중은 땡땡땡 경찰관이 하는 이야기니까 이건 거짓말이 아니겠다라고 적어도 그 순간적으로는 믿을 수밖에 없었고, 경찰이 얘기하잖아요. 동네 아줌마가 아니라. 그러니까 믿을 수밖에 없었고 조선인들이 조직적 폭행을 하면서 일본인들이 습격한다라는 것을 믿었다는 것은 명백한 사실이다 라는 글을 불과 2달 후에 이렇게 실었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일본의 행정기관 또는 경찰이 알리고 다녔다는 거거든요. 그런데 이 정도의 사료를 가지고 일본 정부의 책임이라고 하진 않겠죠. 다음으로 보겠습니다. 이거는 내무성 경보국장, 그러니까 경찰기관의 중추죠. 해군 무전송신소를 통해서 각 지방장관한테 보냈던 전보입니다. 당시에 지진 때문에 수도권 일대의 그 통신망이 다 파괴가 되었기 때문에 해군 무전송신소를 거칠 수밖에 없었고요. 그러니까 지금으로 치면 경찰청의 수뇌부가 각 도지사한테 전보를 보낸 거예요. 9월 3일에. 내용은 도쿄 부근의 지진을 이용해서 조선인들이 각지에 불을 지르고 불령의 목적을 이루고자 현재 도쿄 시내에서 폭탄을 소지하고 석유를 뿌리고 불을 지르는 자들이 있다. 이미 도쿄부에는 계엄령이 시행되었으니 각 지역에서는 더 세밀히 시찰하여 조선인의 행동을 한층 더 엄밀히 단속할 것.
이라는 내용의 전보를 보냅니다. 이거를 받아본 도지사가 이거를 의심할 여지가 있겠습니까? 경찰청에서 보내는데. 이것뿐만도 아닙니다. 아까는 도지사로 보낸 거고 이번에는 각 지역의 경찰서로 전보를 보냅니다. 이것도 내용은 마찬가지입니다. 광폭한 행동에 나서는 자가 있다. 단속을 엄중히 해라. 이런 식으로 경찰이라는 공권력의 공신력까지 얻은 거죠. 유언비어가. 누가 만들었는지는 모르겠지만 9월 2일, 9월 3일, 그러니까 지진 발생 다음 날, 다다음 날 이런 전보로 쫙 뿌리면서 유언비어는 공신력까지 얻어서 이렇게 확산이 된 거고요. 이 이후 아까 지금 말씀드린 것 같이 경찰서로 정보가 보내지니 각 경찰서에서는 이 정보를 받고 난 뒤에 경찰관들이 오토바이를 타고 혹은 자전거를 타고 동네를 막 다니면서 외쳤다고 해요. 조선인을 조심해라. 여자들을 밖에 다니지 마라. 위험하다. 라고 외치고 다니거나 전단지를 붙입니다. 그러면 동네 아저씨가 아니라 경찰 제복을 입은 사람이 이렇게 외치고 다니고 종이를 붙이는데 누가 어떻게 안 믿겠습니까? 그리고 이거는 심지어 자경단이라 그 민간 조직이죠. 조선인 학살의 주체 중에 하나입니다. 자경단이었던 사람이 나중에 시간이 좀 지난 다음에 라고 하더라도 한 두 달 정도 지난 23년 10월 말에 한 신문에 투고를 합니다. 자경단이었어요, 본인은. 그런데 자기는 물어보는 거예요. 경찰서장한테 내가 묻겠다. 당신이 9월 2일 밤, 그러니까 지진 발생 다음날 밤에 땡땡이 습격해 온다는 전보, 이 땡땡이라는 거는 아마 조선 사람이겠죠. 전보와 주의사항을 우리는 당신의 부하에게 받았다. 그리고 나서 자경단을 조직했다. 그랬더니 그 당신들 경찰들이 땡땡을 보면, 조선 사람들을 보면 경찰서를 끌고 와라. 저항하면 땡 해도 좋다. 땡이 뭐겠습니까? 죽여도 좋다. 라고 친절하게도 우리한테 설명하지 않았냐 라는 자경단이 경찰서장한테 따져 묻습니다. 그래놓고 왜 우리한테 뭐라고 하냐라는 그런 내용인 거죠. 이렇게 보면은 일단 그 유언비어의 확산, 전파, 그리고 공신력을 실어준 경찰의 책임, 그러니까 일본 정부의 책임은 뭐 이거는 의심의 여지가 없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한편 계엄령이 선포되었습니다. 아까 잠시 말이 나왔는데요. 역사저널 그날이라는 KBS 교양 프로그램의 카드뉴스에서 잠시 가지고 왔습니다. 9월 2일 도쿄에서 시작하여 3일, 4일에 걸쳐서 점점 그 주변 지역으로 확대됩니다. 계엄령을 선포한다는 거는 전쟁이나 큰 사변이 일어났을 그런 국가 비상사태 때 행정권과 사법권을 군에 이관을 하겠다는 것을 뜻하거든요. 그 근거로 삼은 게 조선인 폭동이에요. 그러니까 일본 정부는 근거 없는 조선인 폭동설을 근거로 계엄령을 선포한 셈이죠.
그런데 생각을 해보면 말 안 듣는 조선인들을 있으면 경찰서를 끌고 와라. 저항하면 죽여도 좋다. 그런데 조선 사람인지 아닌지 어떻게 알았을까요? 당시에 조선인 식별법이라는 게 경찰 자료에 있었습니다. 이거는 관동대지진 때 만들어진 건 아니고요. 이미 1913년에 일본에 있는 조선 사람들의 사상이나 여러 가지 활동, 행동들에 대해서 되게 꼼꼼하게 사찰을 하는 그런 규정이 있었는데, 거기에 조선 사람들은 일본 사람들하고 골격, 외모, 발음하기 힘든, 말을 시켜보면 안다. 아니면 예식, 음식 문화, 풍속, 습관이 이렇게 이렇게 다르니 이런 것들을 시험해 보면은 조선 사람인지 아닌지를 알 수 있다라는 게 이미 10년 전부터 있어 왔고, 그리고 많이들 아시겠지만 15엔, 50전을 뜻하는 일본어 발음이 지금 저도 해보라 그러면 좀 버벅거릴 것 같은데요. 한국어 네이티브자들에겐 깨끗하고 유창하게 발음하기 힘듭니다. 그런 걸 시켜본다던가, 아니면 역대 천황의 이름을 줄줄이 대보라고 한다든가, 아니면 우리 옛날에 있었던 국민교육 헌장과 비슷한 교육칙어가 있었는데 그걸 외우라고 시켰대요. 우리가 예전에 외웠듯이 그거를 외우라고 시켜본다든가, 이러한 방식들을 동원해서 아, 조선 사람이구나. 그러면 이제 끌고 간다던가 죽인다던가 했던 건데요. 그런 식으로 지나가는 사람 붙잡고 해봐 라고 시키는 것들은 경찰이 했을 수도 있지만 아까 잠깐 나왔지만 자경단원이 대부분 그 역할을 맡았습니다. 자경단은 재향군인회, 그러니까 우리로 치면 대략 향토예비군 정도가 해당이 될 텐데 청년단에 일반 민중들이 합류해서 만들어진 단체인데요. 여기서 재향군인회, 향토예비군이라는 거는 그 전에 군의 경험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남성들인 거잖아요. 근데 그 사람들의 대부분이라고까지는 모르겠지만 많은 사람들이 우리 식민지 지배를 하는 과정에서 의병 탄압이라든가 3.1운동이라든가 시베리아 출병이라든가 이러한 큰 범위에서 얘기할 수 있는 식민지 전쟁에 동원되었던 그 과정에서 조선인들을 잔인하게 탄압을 하거나 죽이거나 했던 경험이 실제로 있는 사람들이 많이 포함되어 있었다고 합니다. 그 사람들이 중심으로 되어서 자경단이 꾸려졌고 그 사람들이 검속을 해서 조선인들을 골라내어 죽이기도 했다는 거죠. 근데 이 자경단이 어떻게 구성이 되었냐라는 거는 마을 단위로 자발적으로 조직도 했지만 아예 경찰이 지시를 해서 꾸려라, 위험하다, 조선인들이 언제 쳐들어올지 모르니 만들어라는 지시가 있기도 했고요. 심지어는 무기를 내어주기도 했습니다. 총. 그 사람들이 무슨 죽창이라던가 칼이라던가 이런 거야 있을 수 있다고 하지만 총을 들고 쏘거나 설쳤다는 거는 이 총은 민간인들이 가질 수 없는 거잖아요. 무기를 대여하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관동대지진 때 조선인 학살이 단순히 너무 심한 지진 피해 때문에 혼란을 틈타고 너무 무섭고 동요된 일반 민중들이 유언비어에 현혹되어 우발적으로 충동적으로 저지른 것이 아니다라는 것을 좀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 네, 그리고 다음 시간에는 좀 더 구체적인 사례를 통해서 조선인 학살이 어떠했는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